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백만 원 중반대 가성비 좋은 게이밍 노트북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차원이 다른 퍼포먼스. 십삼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 i5 만 삼천오백 에이치엑스. 혁신적인 성능과 유연성을 위해 P코어와 E코어를 결합한 새로운 하이브리드 아키텍처. 인텔 십삼 세대 코어 랩터레이크는 기존 모바일 프로세서보다 압도적인 성능과 파워를 제공하며 고성능 게임부터 백그라운드 작업까지 원하는 모든 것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New 이천이십삼 HP 빅터스 십육 인텔. 압도적인 성능 i5 만 삼천오백 에이치엑스. 인텔 에이치엑스 시리즈의 최신 gaming을 위한 설계로 최고의 gaming, 쓰리디 콘텐츠 제작 및 렌더링, 대용량의 파일 관리, 기타 고사양을 요하는 작업을 강력하게 지원합니다. 이제 경쟁력 있는 게이머, 역동적인 크리에이터, 숙련된 전문가가 되어 어디서나 뛰어난 성과를 누리세요. 최상의 퍼포먼스. MUX 스위치 탑재 강력한 게임 성능과 프레임 속도. 몰입감을 높여주는 디스플레이. 사십 점 팔구 센티미터 고해상도 대화면 빠른 플레이도 끊김없는 고주사율 광시야각 디스플레이. Undervolting을 통한 열관리 및 성능 향상. 열 감소를 통한 성능 극대화. 디디알 오 메모리로 더 빠르게. 최신 디디알 오 메모리로 빨라진 속도, 매끄러운 작업 환경 구성. 오멘 게이밍 허브로 확실한 성능 제어. 완벽한 customizing. RTX 사천육십. 더 뛰어난 성능, 강력한 그래픽. TGP 백이십 더블유. 빠른 움직임에도 끊임없이. 백육십오 헤르츠 고주사율 디스플레이. 백육십오 헤르츠의 고주사율로 선명하고 매끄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며 항상 즉각적으로 반응해 선제 공격을 가하도록 지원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선명하게. 삼백 니트 N IPS 광시야각 디스플레이. 밝고 선명한 삼백 니트의 밝기, 광시야각 디스플레이 패널 탑재로 언제 어디서나 왜곡 없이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성능 제어. 피씨가 항상 전쟁에 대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성능 모드 중 하나를 선택하여 상황에 맞게 조정하세요. Undervolting. 오멘 게이밍 허브에서 전압 조절을 통해 노트북 열관리와 성능 향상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시스템 제어. CPU, GPU 및 메모리의 사용률, 온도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부스터. 게임을 VIP 상태까지 끌어올려 가장 빠른 속도로 최선의 연결을 통해 트래픽을 관리합니다.
주요 스펙 정리. 한눈에 살펴보세요. CPU 십삼 세대 인텔 코어 i5 만 삼천오백 에이치엑스 프로세서, 십사 코어 이십 thread, 이십사 메가바이트 캐시, 최대 사 점 칠 기가헤르츠. 컬러 Mica Silver. 디스플레이 사십 점 구 센티미터 에프에이치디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 백육십오 헤르츠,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IPS, 눈부심 방지, flicker free, 삼백 니트. 시스템 메모리 십육 기가바이트, 팔 지비 엑스이, 디디알 오 사천팔백 메가헤르츠 두 개 SODIMM, dual 채널 지원. 그래픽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육십, 팔 기가바이트 지디디알 육, 티지피 백이십 더블유. 저장장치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피클리 NVMe 사 점 영 SSD, 엠 이. 오디오 뱅앤올룹슨 오디오 dual 스피커 HP Audio Boost. 네트워크 인텔 와이파이 육 이에이엑스 이백십일, 이엑스 투, 플러스 블루투스 오 점 삼 기가랜. 카메라 HP True Vision 천팔십 피 에프에이치디 카메라, noise reduction, 플러스 dual array digital microphones 내장. 키보드, 패드 Backlight one zone full size RGB 키보드 플러스 멀티 터치패드. 지금까지 가성비 좋은 백만원 중반대 게이밍 노트북을 알아보았습니다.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